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육 평, 네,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평가죠. 유월 평가 십육 번부터 이십일 번에 걸쳐 있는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문은요, 예, 이비에스 수능 특강, 예, 실전편의 인문 첫 번째 있었던 지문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네, 이게 뭐 대놓고 이렇게 반영을 한다는 거는 올해 이비에스 연계가 아주 노골적으로 될 수 있다. 예, 이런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예, 본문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et it 봅시다. 자, 한국, 중국 등 동아시아 사회에서 오랫동안 유지됐던 과거제는 이러죠, 그죠? 자, 먼저 개념어부터 제시하는 거 보니까 네, 좀 편안한 글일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과거제입니다. 과거제. 아, 그러면 이 과거제가 뭐냐? 세습적 권리와 무관하게, 그럼 세습적 권리랑 상관이 없이 능력주의적인 시험을 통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긍정은 동그라미, 부정은 X죠. 자, 능력주의적인 시험을 통해 방법이 나왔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clears throat> 관료를 선발하는 제도다. 자, 그렇습니다. 관료 선발용 제도. 음. 자, 합리성을 갖추고 있었다고 이 글 쓴 사람은 보고 있군요. 정부의 관직을 두고 정기적으로 시행되는 공개시험인 과거제가 도입되어, 그리고 얘는 어때요? 정기적이다. 야, 이겁니다. 자, 막 특징, 특징들이 막 튀어나오고 있네요. 네, 좋습니다. 자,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는 신분이나 추천보다 시험 성적이 우선이다. 자, 그러면 역시 시험 점수, 네, 시험 성적이 중요한 부위를, 자, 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신분보다는 추천보다는 역시 시험 성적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 문단을 봅시다. 명확하고 합리적인 기준에 따른 관료 선발 제도라는 공정성을 바탕으로 과거제는 보다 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회적 지위 획득의 기회를 줌으로써 개방성을 높여서 사회적 유동성 역시 증대시켰다. 자, 여기 앞에 있는 그 개념, 과거제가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하나의 인과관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원인과 결과를 짝지어주는 것은 기본이죠. 네. 자, 위에서 뭐라고 그랬다고요? 음. 시험 성적이 우선이야. 시험 성적으로 선발했다. 관료를요. 자, 그랬으니까 자, 그거에 대한 과, 이게 원인이라고 그러면 요게 이제 결과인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자, 기본적으로 얘는 시험 성적으로 가는 거니까 공정했고요. 자, 그리고 당연히 여러 사람들에게 사회적 지위 획득에 기회를 줄 수 있었다가 되겠죠. 그리고 개방성도 높였다. 그 다음에 사회적인 유동성이 역시 증대됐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시험만 잘 보면 되니까요.
자, 항상 그 앞에 있는 문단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을 연결시키는 것, 요것이 포인트죠. 자, 응시 자격에 일부 제한이 있다 하더라도 비교적 공정한 제도였음은 부정하기 어렵다. 근데 뭐 일부 제한도 자격의 제한도 약간 있긴 있었다 이겁니다. 근데 어쨌든 다른 것보다는 공정했다는 건 변함이 없군요. 자, 시험 과정에서 익명성의 확보를 위한 여러 가지 장치를 도입한 것도 강화, 어, 공정성 강화를 위한 노력이라고 본다. 자, 근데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기역이라고 돼 있으니까 유심하게 볼 필요가 있겠고, 가급적이면 이 기역 내용을 다 읽고서는 바로 문제를 푸는 것이 훨씬 좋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유튜브로 하고 있으니까 일단 지문 다 보고 문제풀이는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익명성 확보를 위한 여러 가지 장치도 도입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공정성이 강화됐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내용을 가지고 그 다음 문단으로 가겠습니다. 과거제는 여러 가지 사회적 효과를 가져왔는데 특히 학습에 강력한 동기를 제공함으로써 교육의 확대와 지식의 보급에 크게 기여했다. 자, 다시 과거제 얘기 이어지고 있죠. 음, 이번에는 뭐야? 사회적 효과. 자, 사회적 효과가 있었대요. 특히 뭐에? 학습에, 특히 대놓고 특히라고 했으니까 체크해줘야 되겠죠? 학습에 강력한 동기를 제공함으로써 교육의 확대와 지식의 보급에 음, 크게 기여했다. 뭐 이렇게 대놓고 크게 기여했다는데 이걸 굳이 외면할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자, 챙겨주시고요. 자, 그 결과 또 인과가 나왔습니다. 그 결과 통치에 참여할 능력을 갖춘 지식인 집단이 폭넓게 형성되었다. 음, 당연히 뭐 그렇겠죠. 지식인 집단 폭넓게 형성. 근데 이제 어떤 지식인? 지식을 위한 지식인 아니고요. 통치에 적합한 인물들이 형성됐다. 시험에 필요한 고전과 유교 경전이 주가 되는 학습의 내용은 도덕적인 가치 기준에 대한 광범위한 공유를 이끌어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고전과 유교 경전이 주가 됐다. 그래서 어, 도덕적인 가치 기준에 대한 광범위한 공유가 됐다. 좋습니다. 자, 또한 대등 연결되고 있죠. 최종 단계까지 통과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국가가 여러 특권을 부여했다. 자, 그러니까 끝까지 가야 되는 건 아니고 어, 이거 이게 안 된 사람들한테도 특권이 부여가 됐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러고 자, 그들이 지방사회에 기여하도록 하여 경쟁적 선발제도가 가질 수 있는 부작용을 완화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이제 이 지방사회에다가 발령을 내나 봐요. 이제 그렇게 해서 어, 한쪽으로 몰리는 현상을 막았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점점 이 디테일하게 얘기가 들어가고 있, 있죠. 자, 한 문단 한 문단의 그 어, 중요 내용들 다 체크해 주시는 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동아시아에서 과거제가 천 년 넘게 시행된 것은 와우, 무려 천 년이 넘었네요. 대단하다. 자, 과거제의 합리성이 사회적 안정에 기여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과거제가 어떤 효과를 줬다? 사회적 안정이라는 결과도 나왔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실제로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우리 지문에서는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자, 과거제는 왕조의 교체와 같은 변화에도 불구하고 동질적인 엘리트층의 연속성을 가져왔다. 음.
자, 그리고 어떻게? 어, 왕조가 교체가 되면 큰 변화가 있을 텐데, 자, 그런 거 상관이 없어. 동질적인 엘리트층의 연속성을 가져왔다. 질적으로 같다는 얘기잖아요. 질적으로 같은 비슷한 엘리트층의 연속성을 가져왔다. 그리고 또 대등연결. 자, 이러한 연속성은 연속성은 과거 선발 과정뿐 아니라 관료제에 기초한 통치의 안정성에도 기여했다. 자, 그렇겠죠. 어, 과거 시험을 통해서 사람들을 뽑았으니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성격이 그대로 유지가 될 테니까 당연히 안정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계속 앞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 이어가면서 그렇게 읽는 거. 자, 이게 바로 논리적인 읽기라고 하는 거예요. 논리적인 읽기가 뭐 어디 딴 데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과거제를 장기간 유지한 것은 세계적으로 드문 현상이다. 어, 또 이제 이게 오랫동안 유지한 게 드문 현상이라네요. 자, 과거제에 대한 정보는 선교사들을 통해 유럽에 전해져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자, 근데 이번엔 어디까지 갔어? 유럽까지 그 얘기가 갔다는 거죠. 일군의 유럽 계몽 사상가들은 학자의 지식이 귀족의 세습지위보다 우위에 있는 체제를 정치적인 합리성을 갖춘 것으로 보았다. 아, 그러니까 유럽 쪽은 어때요? 귀족 그래가지고 대대로 이렇게 뭐 관료가 되거나 해서 이렇게 물려 내려가는 방식인데 비해서, 자, 우리는 어떻게 시험을 보니까 어, 능력 있는 사람들을 뽑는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합리성을 갖췄다. 이렇게 봤다는 거네요. 자, 이러한 관심사 지시어 체크해 주시고요. 어, 여기서 말하는 거는 요 유럽 사람들의 관심이죠. 사상적 동향뿐 아니라 실질적인 사회 제도에까지 영향을 미쳐서, 그러면 이제 사회 질서까지, 사회 제도까지 영향을 미쳤고 관료 선발의 시험을 통한 경쟁이 도입되기도 했다. 음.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과거제라는 게 심지어 다른 대륙까지도 영향을 줬다. 예, 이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서 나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가나 나눠져 있으면 가를 읽은 다음에 이런 문제를 좀 먼저 풀어주는 게 여러 가지로 참 도움이 됩니다. 자, 근데 지금은 유튜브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지문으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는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번 볼까요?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관료 선발 제도인 개, 제도 개혁론인 유형원의 공거제 구상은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번엔 누구? 유형원. 그리고 이 양반이 만든 아, 기, 기획한 공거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대는 언제? 조선 후기죠. 항상 이 시대, 시간 이런 게 나오면 어떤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주시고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공거제는 구상은 능력주의적, 결과주의적 인재 선발의 약점을 극복하려는 의도와 함께, 근데 위에서는 장점만 잔뜩 얘기한 것 같은데요. 자, 약점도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그것에 대해서 해결하는, 항상 문제와 해결 방안 아니겠습니까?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죠? 문제와 뭐요?
해결 방안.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이거는 어느 시험에나 다 출제가 됩니다. 무조건. 네. 자, 계속 갑시다. 극복하려는 의도와 함께 신분적 세습의 문제점도 의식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중국에서는 십칠 세기 무렵, 야, 또 시기가 시대가 나왔습니다. 십칠 세기 무렵 관료 선발에서 세습과 같은 봉건적인 요소를 부분적으로 재도입하려는 개혁론이 등장했다. 음. 자, 근데 어떻게 했다고? 관료 선발을 하는데 세습과 같은 봉건적인 요소를 넣으려고 했대요. 자, 고연무는 어, 관료제의 상층에는 능력주의적 제도를 유지하되 지방관인 지현들은 어느 정도 검증기간을 거친 후에 그 지위를 평생 유지시켜주고 세습의 길까지 열어놓는 방안을 제안했다. 자, 역시 사람 이름 나왔잖아요. 고연무 씨 이름 특이하네요. 자, 고연무 씨 나왔는데, 자, 이 양반 뭐라고? 이런 능력주의를 포기하자? 아닙니다. 유지하는 겁니다. 유지하되 시험 나, 시험 문제 나오고 좋겠죠. 시험 저기 선제 나오고 좋겠죠. 유지하되 지방관인 지현들. 그러면 다른 애들 아니고 뭐? 지방관. 지방관인 지현 있는데, 자, 이 양반들은 어느 정도 검증 기간을 거쳐야 돼. 검증 기간을 거친 후에 그 지위를 평생 유지시켜 주고 뭐까지? 세습까지도 오케이 해주자고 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주장이잖아요. 주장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근거 같은 거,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왜 그런지 해서 요게 또 출제의 포인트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그런지를 물어본단 말이에요. 우리가 알려달라고 안 했는데 사실 이런 이건 뭐 이건 티엠아이 아니에요, 그죠? 근데도 티엠아이로 출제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떡합니까? 이거 챙겨야죠. 네. 자, 그러면 계속 봅시다. 왜 그랬을까? 황종희는 지방의 관료가, 또 사람 이름 나왔네요. 황종희 씨. 자, 황종희는 지방의 관료가 자체적으로 관리를 초빙해서 시험한 후에 추천하는 벽소와 같은. 자, 그럼 벽소라는 개념 나왔으니까 역시 네모칸. 근데 어떤 거라고요? 바로 지방 관료가 자체적으로 관리를 초빙한다. 초빙. 해서 시험을 한 다음에 추천하는. 자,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벽소와 같은 옛제도를 되살리는 방법으로 과거제를 보완하자고 주장했다. 자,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점이 생겼고, 그래서 문제와 해결 방안을 우리한테 제시하고 있군요. 자, 그 다음 문단 보실까요? 자, 이러한 개혁론은 갑작스럽게 등장한 것이 아니었다. 과거제를 시행했던 국가들에서는 수백 년에 걸쳐 과거제를 개선하라는 압력이 있었다. 시험 방식이 가져오는 부작용들은 과거제의 중요한 문제였다. 자, 근데 어떤 부작용인지가 안 나왔고 그냥 부작용이 있었다고만 얘기를 하죠.
자, 치열한 경쟁은 학문에 대한 깊이 있는 학습이 아니라 합격만을 목적으로 하는 형식적 학습을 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봐봐요. 부작용이 있다고만 얘기했는데 바로 그 뒤에 그거를 자세하게 설명하는 뒷받침 문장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출제가 돼요, 안 돼요? 당연히 되죠. 네. 그러면 부작용이 뭐가 있었나 챙겨야 되겠습니다. 자, 깊이가 없어. 깊이 있는 학습이 안 돼. 아, 이게 안 되고 오직 뭐? 합격만을 목적으로 하는 형식적 학습이 하게 만들었다 이겁니다. 자, 많은 인재들이 수험 생활에 장기간 매달리면서 재능을 낭비하는 현상도 나왔다. 자, 그리고 어떻게? 공부 기간이 길어. 아, 참. 그래서 재능을 낭비하는 현상도 나왔다. 요새 지금도 뭐 지금 이 시간에도 고생하시는 삼수생들 또 N수생들 엄청 많습니다. 고생하십니다. 자, 또한 학습 능력 이외의 인성 보소, 인성이나 실무 능력을 평가할 수 없다는 이유, 그렇죠? 인성이나 실무 능력을 평가할 수 없다는 이유도 사회 시험의 익명성에 대한 회의도 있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익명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얘기잖아요, 그죠? 어, 하여튼 뭐 그런 것들도 있었다. 자, 과거제의 부작용에 대한 인식은 과거제를 통해 임용된 관리들의 활동에 대한 비판적 시각으로 연결됐다. 음. 그러니까 앞에서 문제점이 있으니까 결국은 뭐야? 그, 아, 너 과, 과거 시험 통과해서 됐냐? 그러면 뭐 뻔하겠구만. 너도 부정행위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비판적 시각으로 연결됐다. 능력주의적 태도는 시험뿐 아니라 관리의 업무에 대한 평가에도 적용이 되었다. 세습적이지 않으면서 몇 년의 임기마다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관리들은 승진을 위해서 빨리 성과를 낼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지역사회를 위해 장기적인 투자를 할 수 없어? 없죠. 전망 안 되고요. 음, 그냥 가시적이고 단기적인 결과만을 중시하는 부작용을 가져왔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능력주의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죠? 어, 능력주의. 자, 개인적 동기가 공공성과 상충하는 현상을 낳았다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공공성이 높아야 되는데 공공성이 낮아져. 그죠? 어. 자, 그래서 서로 대립이 된다는 거잖아요. 개인적 동기하고 뭐하고 공공성하고. 자, 이렇게 대조가 되는 관계는 시험에 잘 나와요, 안 나와요? 당연히 잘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출제 포인트가 되니까 어, 잘 챙겨두시고 설치력을 발휘해서 다시 와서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공동체 의식의 약화 역시 과거의 부정적 결과가 나타났다. 자, 그리고 또 무슨 문제가 생겼어? 공동체 의식의 약화가 있었다. 이런 얘기죠. 어, 과거제 출신의 관리들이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이 낮아. 그죠? 어, 이게 이제 우리가 함께 간다 이런 뜻이니까 어, 또 당연히 이제 얘네들은 자기 능력이 뛰어나니까 잘 출세한 거야. 그래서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이 낮고요. 출세지향적이다 이런 얘기죠. 출세를 좋아해.
자, 때문에 인과 세습 엘리트나 지역에서 천거된 관리에 비해 공동체에 대한 충성심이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자, 그러니까 관리로서, 관료로서는 별로 적절한 인물이 아니게 됐다. 네, 그런 아닌 인물로 키워지게 됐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과거제가 지속되는 시기 내내 과거제 이전에 대한 향수가 존재했던 것은 그 외의 정치체제를 상상하기 어려웠던 상황에서 사적이고 정서적인 관계에서 볼 수 있는 소속감과 충성심을 과거제로 확보하기 어렵다는 판단 때문이었다. 자, 역시 때문이었다가 이유잖아요. 그러면 무엇에 대한 이유냐 이거죠. 그죠? 자, 과거제 하는 동안에 과거제 이전에 대한 그리움이 존재했대요. 어. 자, 근데 왜 그랬냐? 음. 왜 그랬냐고요? 자, 왜 그랬냐면, 아, 사적이고 정서적인 관계에서 볼 수 있는 소속감. 그러니까 능력이 주기 때문에 어떤 소속감 같은 건 떨어져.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런 그 공동체 의식 같은 거는 떨어진다는 거죠. 그죠? 어. 자, 이게 매우 낮아지는 거죠. 어. 자, 봉건적 요소를 도입하여 과거제를 보완하자는 주장은 단순히 복고적인 것이 아니었다. 합리적인 제도가 가져온 역설적 상황을 역사적 경험과 주어진 사상적 자원을 활용해서 보완하고자 하는 시도였다고 그 뭐 의의를 제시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나번 지문에서는 과거제의 의의가 아니라 과거제를 보완하자고 하는, 예, 과거제를 보완하자고 하는 주장이 갖고 있는 의, 그죠? 요것을 제시하고 끝내고 있네요. 자, 이 지문 어, 수능특강 열심히 풀어보신 분들은 또 이제 중간고사로서 이제 범위로 봤던 분들은 아, 이거 나 아는 건데 하고서는 아주 반갑게 풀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지문은요, 인문 지문 중에서는 어떤 거냐? 제도 같은 것을, 그죠? 어, 제도 같은 것을 소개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평가하고 이제 이런 지문이 되고요. 문제점과 해결 방안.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요 문제점과 해결 방안식으로 짝지어서 이해를 하시면 아주 그 글 이해도 잘 되고 문제 풀 때도 도움이 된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요 다음 영상에서 문제풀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